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상처받는 말을 듣고 밤새 잠 못 이루셨던 적, 직장에서 동료 때문에 속이 터져서 출근하기 싫었던 적, 친구 때문에 배신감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던 적. 오늘 아침에도 지하철에서 이런 광경을 봤어요. 중년 여성 한 분이 전화 통화를 하고 계시는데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언니, 진짜 너무 화가 나. 우리 시누이가 또 그런 말을 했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정말 견딜 수가 없어. 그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 아, 이분도 인간관계 때문에 이렇게 괴로워하시는구나. 사실 우리 모두가 그래요. 사람 때문에 가장 행복해지기도 하지만 사람 때문에 가장 깊이 상처받기도 하죠. 오늘은 그런 여러분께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주신 놀라운 지혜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평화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평안해지는 부처님의 지혜를 계속 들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마음 다스림의 비밀을 함께 알아볼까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원한은 원한으로서 끝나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끝난다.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됐어요. 상대방이 나를 미워하고 상처를 주는데 내가 왜 자비를 베풀어야 하지? 내가 당한 만큼 똑같이 갚아줘야 속이 시원하지 않을까? 하지만 부처님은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너무나 잘 아셨어요. 미움은 미움을 낳고 원한은 원한을 부른다는 걸 말이에요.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세요. 직장에서 누군가와 한 번 갈등이 생기면 그 갈등이 계속 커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처음에는 작은 오해였는데 서로 화를 내고 따지다 보면 관계가 완전히 틀어져 버려요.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큰 싸움을 하고 나면 서로 말도 안 하고 지내다가 몇 년이 지나기도 하죠. 부처님은 이런 악순환을 끊는 방법을 아셨어요. 바로 자비의 마음이었어요. 자비라고 하면 뭔가 거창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해요. 상대방도 나처럼 괴로워하는 존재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화를 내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그 사람도 사실은 마음이 편하지 않을 거예요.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거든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화내는 사람은 스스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다. 자, 이제 구체적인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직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보세요. 여러분이 밤새 준비한 기획안을 동료가 자기 아이디어인 것처럼 발표했어요. 그래서 그 동료가 상사에게 칭찬을 받았고요. 그 순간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야, 저 사람이 내 아이디어를 훔쳤어. 정말 뻔뻔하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나도 똑같이 복수해줘야겠어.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울 거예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오직 자기의 허물만 보라. 처음 들으면 억울할 수도 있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잘못한 건 저 사람인데. 하지만 부처님의 진짜 의도는 이거예요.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부터 다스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방을 바꾸는 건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내 마음을 바꾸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가족 모임에서 시누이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보세요. 요즘 집안일은 제대로 하고 계세요? 남편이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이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확 뜨거워지죠. 뭐라고? 내가 집안일을 안 한다고? 너나 잘해. 하지만 잠깐 여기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혹시 내가 정말로 집안일에 소홀했나? 남편에게 관심이 부족했나? 이렇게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화는 줄어들고 오히려 개선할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인간관계에서 특별히 중요한 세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첫 번째는 참을 인이에요. 참는다고 하면 뭔가 억지로 꾹꾹 눌러 담는 것 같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인은 달라요. 지혜로운 참음이에요. 화가 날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깐 멈추는 거예요. 잠깐, 지금 내가 화를 내면 상황이 좋아질까? 아니면 더 나빠질까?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죠. 실제로 뇌과학자들도 이걸 증명했어요. 화가 날 때 6초만 참으면 화학물질이 분해되면서 감정이 가라앉는다고 해요. 부처님은 2500년 전에 이미 이 원리를 아셨던 거예요. 두 번째는 바른 말이에요. 부처님께서는 바른 말의 조건을 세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사실에 맞는 말, 부드러운 말, 이익이 되는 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말만 하라고 하셨어요. 만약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차라리 침묵하는 게 낫다고 하셨고요.
예를 들어 친구가 실수를 했을 때 "너 정말 바보야. 맨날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떡하려고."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자비심이에요. 자비심이라고 하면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해요. 상대방도 나처럼 행복하고 싶어 하고 괴로움을 피하고 싶어 하는 존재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힘들게 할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사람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괴로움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 처음에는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정말로 마음이 평안해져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깊은 호흡 3번이에요. 화가 날 때 말하기 전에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3번 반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뇌에 산소가 공급되면서 생각이 차분해져요. 두 번째 단계는 자기 점검이에요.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일까? 이 말이 상황을 좋게 만들까? 나쁘게 만들까? 내 감정을 풀기 위한 말일까? 정말 도움이 되는 말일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세 번째 단계는 자비 명상이에요. 상대방을 향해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원하는 거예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평안하기를, 당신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처음에는 진심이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특히 정말 미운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죠. 하지만 괜찮아요. 연습이거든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은 근육과 같다. 자꾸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면 그 방향으로 강해진다. 실제로 이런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한 회사원분의 경우에요. 직장에서 상사와 계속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상사가 자꾸 트집을 잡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너무 화가 나서 이직까지 고려했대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실천해 보기로 했어요. 먼저 상사에게 화가 날 때마다 깊게 호흡하고 자비 명상을 했어요. 이 사람도 스트레스가 많아서 저런 모습을 보이는 거구나. 이 사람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자신의 행동도 돌아봤어요. 혹시 내가 업무를 소홀히 한 부분이 있나? 내 태도에 문제가 있었나? 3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상사의 태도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트집을 잡지도 않고 오히려 인정해주기 시작했어요. 상사가 바뀐 게 아니라 이분의 마음이 먼저 바뀌니까 상사도 따라서 바뀐 거였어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시어머니와 갈등을 겪던 며느리분의 이야기예요. 시어머니가 자꾸 간섭하고 잔소리를 해서 스트레스가 심했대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시어머니도 혼자 계시니까 외로우시겠구나. 내 남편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구나. 그렇게 마음을 바꾸고 나니 시어머니의 말이 다르게 들렸어요. 잔소리가 아니라 걱정 어린 조언으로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께 더 자주 안부를 묻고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결과적으로 지금은 정말 친한 모녀 사이가 되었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화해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가르침을 주셨어요. 증이라 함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화는 독과 같아서 자신을 먼저 해친다. 정말 그래요. 누군가에게 화가 나서 밤새 잠 못 이루는 사람은 바로 나예요. 스트레스 받아서 소화가 안 되는 사람도 나고요. 상대방은 멀쩡한데 나만 괴로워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화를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주셨어요. 첫 번째는 물 명상이에요. 화가 날 때 물의 성질을 떠올리는 거예요. 물은 어떤 모양의 그릇에 담겨도 그 모양에 맞춰지죠. 돌을 던져도 잠깐 파도가 일다가 금세 다시 평온해져요. 우리 마음도 물처럼 유연하고 평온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신의 죽음 떠올리기예요. 좀 무섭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나도 언젠가는 죽을 텐데 이런 일로 화내고 있을 시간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면 별것 아닌 일로 화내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돼요. 세 번째는 상대방의 좋은 점 찾기예요. 아무리 미운 사람이라도 좋은 점이 하나는 있어요. 그 좋은 점을 일부러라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일은 잘해. 가족은 잘 챙기는 것 같아. 예전에 나를 도와준 적이 있었지. 이렇게 좋은 점을 떠올리면 미움이 줄어들어요. 특히 가족 관계는 더 복잡해요. 가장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상처를 주고받기 쉽거든요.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생기는 갈등을 생각해 보세요. 부모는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이런 말을 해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내 말 좀 들어라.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이런 말이 간섭으로 들려요. 왜 자꾸 내 일에 참견해? 내 인생인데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럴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적용해 보세요. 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 자식도 이제 어른이구나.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거야. 내가 걱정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강요하지는 말자. 자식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부모님이 나를 걱정해서 하시는 말이구나. 고마운 마음으로 들어보자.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살아온 환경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남편이 집안일을 안 도와준다고 화낼 때 이 사람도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겠구나. 이렇게 먼저 이해해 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보, 요즘 회사 일 때문에 힘들지? 그래도 집안일 조금만 도와주면 안 될까? 명령조나 비난조가 아니라 이해하고 부탁하는 말투로요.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곳이니까요. 상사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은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적용해 보세요. 먼저 상사의 입장을 이해해 보는 거예요. 이 사람도 위에서 압박받고 있겠구나. 성과에 대한 스트레스가 클 거야. 그리고 내 행동도 돌아보세요. 혹시 내가 업무를 대충 한 부분이 있나? 내 태도에 문제가 있었나? 동료와의 갈등도 마찬가지예요. 경쟁 관계에 있다 보니까 서로 견제하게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자비의 마음이 필요해요. 저 사람도 좋은 성과를 내려고 열심히 하는구나. 나도 더 열심히 해서 함께 발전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적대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로 바뀔 수 있어요. 친구 관계에서도 때로는 오해와 갈등이 생겨요. 특히 오랜 친구일수록 서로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해서 함부로 대하기 쉬워요. 부처님께서는 좋은 친구의 조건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서로의 허물을 지적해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지적하느냐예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방식이 아니라 진심 어린 조언을 하는 거예요. 네가 걱정되어서 하는 말인데 내가 너를 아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전제를 깔고 이야기하면 상대방도 받아들이기 쉬워요. 친구가 나에게 조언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기분이 나쁠 수 있지만 이 친구가 나를 걱정해서 하는 말이구나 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즘은 온라인에서의 인간관계도 중요해요. SNS나 메신저를 통해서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니까요. 온라인에서는 표정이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서 오해가 생기기 쉬워요. 같은 문장이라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거든요. 이럴 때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도움이 돼요. 상대방의 글을 읽을 때 가장 좋은 의도로 해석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친구가 괜찮다라고 메시지를 보냈다면 화가 나서 퉁명스럽게 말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괜찮다는 뜻이겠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확실하지 않은 건 직접 물어보는 것도 좋아요. 혹시 기분 나쁜 일 있었어? 내가 뭔가 잘못했나?
이렇게 먼저 배려하는 마음을 보이면 오해가 풀리기 쉬워요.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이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지만 진흙에 물들지 않는다. 우리도 연꽃처럼 될 수 있어요. 어려운 환경이나 어려운 사람들 때문에 내 마음까지 더러워질 필요는 없는 거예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거리두기예요. 물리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거예요. 꼭 모든 사람과 친해질 필요는 없어요. 예의는 지키되 너무 깊이 관여하지 않는 거죠. 두 번째는 경계 설정하기예요. 상대방이 나에게 해롭거나 불편한 행동을 할 때는 분명하게 경계를 설정해야 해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기분이 나빠요. 그런 행동은 하지 말아주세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자신을 보호하기예요. 상대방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말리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해야 해요. 명상이나 운동, 취미 활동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거죠. 인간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게 용서예요. 특히 큰 상처를 받았을 때는 더욱 그렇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용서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다. 용서하지 않고 계속 미워하고 있으면 상대방은 멀쩡한데 나만 계속 괴로워해요. 마치 뜨거운 석탄을 들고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다가 내 손만 타는 것과 같아요. 용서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잘못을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상대방이 한 행동이 옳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용서는 단순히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미움을 놓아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연습해 보세요. 그 사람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구나. 그 사람도 자신만의 사정이 있었겠지. 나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조금씩 마음이 풀려요. 부처님께서는 감사의 마음에 대해서도 많이 강조하셨어요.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인간관계가 훨씬 좋아져요. 우리는 보통 부족한 것, 문제가 되는 것에만 집중하게 돼요. 저 사람은 왜 이런 점이 부족할까? 우리 가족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 하지만 감사의 마음을 기르면 시선이 바뀌어요. 좋은 점, 고마운 점에 먼저 눈이 가게 되는 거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이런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 누군가에게 고마웠던 일이 뭐가 있었지? 누군가의 어떤 행동이 나를 기쁘게 했지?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아요. 동료가 커피를 사준 것, 가족이 안부를 물어본 것, 친구가 안전하게 집에 도착했다고 연락한 것. 이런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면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 따뜻해져요. 부처님께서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많이 강조하셨어요. 법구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선한 말은 들은 사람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준다. 진정한 소통의 첫 번째 원칙은 경청이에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거예요. 중간에 끊거나 반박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들어보세요. 아, 이 사람이 이런 마음이었구나. 이런 이유가 있었구나. 이해가 되면 공감을 표현해 주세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많이 힘들었겠어. 내 마음 충분히 이해해. 두 번째 원칙은 나 메시지 사용하기예요. 상대방을 비난하는 말 대신에 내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너는 항상 그래 라고 말하는 대신에 나는 이런 상황에서 속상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방어적이 되지 않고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해요. 세 번째 원칙은 해결책 함께 찾기예요. 문제를 지적하는 데서 끝나지 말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부처님께서는 명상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어요. 하루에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이 어렵다면 간단한 호흡 관찰부터 시작하세요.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리고요. 이런 연습을 계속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감정 조절 능력도 좋아져요. 또한 규칙적인 생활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식사, 적절한 운동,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거든요. 좋은 책을 읽거나 자연을 감상하거나 음악을 듣는 것도 도움이 돼요. 내 마음에 평화와 기쁨을 주는 활동들을 찾아서 꾸준히 하세요. 16장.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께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도움이 될 거예요. 아이들은 어른들의 행동을 보고 배워요. 부모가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면 아이들도 그렇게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대신 부모가 차분하게 감정을 조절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그런 법을 배우게 되죠. 아이가 친구와 싸웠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잘못했는지 따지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를 함께 생각해 보세요. 친구도 너처럼 기분이 나쁠 수 있어. 친구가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볼까? 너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대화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기르게 돼요.
청소년들에게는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해요. 이 시기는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때라서 부모의 간섭을 싫어하거든요. 억지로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대화를 통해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생각은 어때? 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지면서 스스로 생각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도 변해요. 은퇴 후에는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줄어들고 가족이나 이웃과의 관계가 더 중요해지죠. 또한 건강 문제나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부처님의 가르침이 큰 도움이 돼요. 첫째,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에요. 젊었을 때는 이랬는데, 예전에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했는데, 이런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돼요. 과거는 과거로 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둘째, 베푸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받기만 하려고 하지 말고 줄 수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경험이나 지혜를 나누는 것도 좋고 작은 도움이라도 베푸는 거예요. 셋째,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이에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취미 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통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때로는 정말 큰 상처를 받아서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배신을 당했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거나 오랜 관계가 끝났을 때요. 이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은 변한다. 괴로움도 영원하지 않다. 지금은 너무 아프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아픔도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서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구체적인 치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슬프면 울어도 되고 화가 나면 화를 내도 돼요. 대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 표현하세요. 일기를 쓰거나 운동을 하거나 믿을 만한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둘째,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겼나? 이런 생각에 빠지기 쉽지만 자책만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요. 셋째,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큰 목표를 세우지 말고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해보세요. 친구에게 안부 인사를 보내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산책을 하는 것처럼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론으로만 알고 있으면 소용없어요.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실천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나요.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 하루도 모든 사람에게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자. 이렇게 다짐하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연습할 기회가 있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거나 버스에서 짐이 많은 사람을 도와주는 것처럼요. 작은 친절도 자비의 실천이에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동료가 실수했을 때 비난하지 말고 괜찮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라고 말해보세요. 점심시간에 혼자 있는 동료에게 같이 먹을래? 라고 말을 걸어보고요. 집에 돌아가서도 연습은 계속돼요. 가족에게 고생했어, 고마워라는 말을 자주 해보세요. TV를 보다가도 화가 나는 뉴스가 나오면 자비 명상을 해보고요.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했나? 혹시 누구에게 상처를 준 일은 없었나? 내일은 어떻게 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 수 있을까? 결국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메시지는 하나예요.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라는 것이죠. 인간관계에서 오는 괴로움의 대부분은 우리의 기대와 집착에서 비롯돼요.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줬으면 좋겠어. 내 가족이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친구들이 나를 더 챙겨줬으면 좋겠어. 하지만 다른 사람을 바꾸는 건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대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 자신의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기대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베푸는 마음을 갖는 거죠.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면 나도 더 행복해져요. 베푸는 기쁨, 도움을 주는 기쁨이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부처님의 가르침들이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상대방이 나를 괴롭히는데 내가 왜 자비를 베풀어야 하지? 화가 나는 게 당연한데 왜 참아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자연스러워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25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실천해보고 효과를 검증한 지혜예요. 한 번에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조금씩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오늘부터 이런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화가 날 때 깊게 호흡 3번 하기, 상대방의 좋은 점 하나씩 찾아보기, 하루에 한 번은 감사 인사 표현하기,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돌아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분명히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평화도 찾을 수 있을 거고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예요. 오늘 이 순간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세요.
세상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내 마음을 바꾸는 건 지금 당장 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이 바뀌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도 달라져 보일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내 변화를 느끼고 조금씩 바뀔 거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바뀌다 보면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더 따뜻하고 평화로운 곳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으로 평화롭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라요. 오늘 긴 시간 동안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런 소중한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들을 계속 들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평안해지는 내용들로 계속 찾아뵐게요. 무엇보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들려주세요. 댓글로 이런 이야기들을 남겨주시면 정말 기뻐요. 혹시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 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궁금하고요. 아니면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 닿았던 부분은 무엇인지도 들려주세요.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어떤 상황인지 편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함께 부처님의 지혜로 해결책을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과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가 서로 돕고 격려하면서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가족, 친구, 동료들과 함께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면 모두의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는 또 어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찾아뵐까요? 자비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도 좋고 용서와 화해에 대한 이야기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명상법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사와 필요에 맞는 내용으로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항상 함께하길 기원해요. 모든 분들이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